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오늘도 인생의 새봄을 열다 새봄 채널의 임세일입니다. 오늘은 백석대학교 유아교육 이상욱 교수님과 함께 유아교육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 하는 주제로 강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소개를 제가 구체적으로 드리지 않았는데 교수님이 좀 자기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제 별명은 영원한 촌놈입니다. 제가 댐, 대문을 열고 나오면 앞이 탁 트인 호남평야에서 막내 아들로 자랐고 이십 년 동안 거기서 살다가 대학 때부터 수도권 도시 생활을 시작했는데 두 딸과 함께 런던에 천팔백, 천구백팔십오 년에 갔습니다. 그래서 런던, 뉴욕, 런던에서 십 년 살고 전주 우석, 우석대학에서 오 년 아동복지과 교수를 하고 천안에서 유아교육과에서 이십 년 교수 생활하다가 지금은 금년 초에 은퇴하고 용인 수지에서 자리를 잡고 있지만 이게 어설픈 지역이라서 저는 자연인으로 살고 싶은 희망을 품고 있습니다.
예, 교수님이 자기 이력을 말씀해 주셨는데 교수님은 유아교육 교수님이시죠?
옛날에 그랬습니다.
예, 뭐 작년에 은퇴하셨으니까 전 교수님이신데 유치원 나오셨어요?
<laughs> 예. 유치원은 안 나왔어도 유아교육은 받았습니다.
예, 그게 굉장히 재밌는 <laughs> 멘트 같아요. 어, 뭐 저희 시대에는 유치원에 다니는 학생이 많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유치원에 다니는 학생들이 몇 프로나 되나요?
사실은 이제 연령을 딱 집어서 말을 해야 프론테이지가 나오는 건데 요새 국가에서 보육료와 유치원 교육비를 지원하는 후로 훨씬 더 등원율이 높아져서 거의 안 다니는 애들이 없다고 봐야 되죠.
예, 우리가 새봄 채널에서 왜 갑자기 유아교육과 교수님이 강의를 하게 되었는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 유아교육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또 유치원 선생님 이야기들, 또 학부형 이야기들, 또 매를 맞는 아이들의 이야기를 티비에서 보여줌으로써 상당히 유아교육에 어려움이 있는 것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내용을 살펴보면 그렇게 험난한 인생의 겨울 같은 모습만 있을 것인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즘은 태어나면 대부분의 어린 아이들이 유아교육을 한다 그러면 학부형들은 만족을 하고 또 교사들은 보람을 느끼고 아이들은 즐거워하는 그런 교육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것에 좀 더 새봄의 아름다움을 불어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들에게 위로의 메시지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오늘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교수님을 통해서 강의를 들으시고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강의 부탁드립니다.
어, 유아교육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라는 질문에 대하여 사실은 많은 사람들은 나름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아교육에 관한 한 관련이 없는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한 분도 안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전문가로서 살아온 제가 유아교육을 쉽게 말하기는 매우 어렵지만 오늘 유아교육의 현실이 제도적으로는 갖춰져 있, 있으나 내용적으로는 어떤 허실한 점, 즉 고쳐나가야 될 점이 있다는 점에서 아마 새봄티비에서 이런 주제를 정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유아교육은 죽어가고 있는 것으로 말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천십칠 년에 유아가 칠십 명인데 오 년 후, 즉 이 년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이 지나면 유아들이 오십만 명밖에 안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유아교육계는 사양길을 급속도로 가는 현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님들께 물어보면 보낼 어린이집이 없다, 멀다, 찾기가 힘들다, 유치원을 보내기 위해서 백 번 대기번호를 받고 기다려야 되는 현실, 이것이 유아교육입니다. 교사들은 어떨까요? 교사들은 자기가 유아교육의 신념을 가지고 사 년 동안 혹은 이 년 동안 혹은 삼 년 동안 유아교육을 소신껏 배웠으나 실질적으로 현장에 가면 자기 전문성을 살리기라는 것은 매우 희박한 현실인데, 그 이유는 학부형들의 강력한 현실적 욕구에 밀리고 또 정부에 정해놓은 평가 기준에 따라서 실행해야 되니까 점수 때문에 접고 하는 그런 어려움, 그리고 현실적으로 교사 개인의 복지를 유지할 만큼도 어려운 공립과 사립 유아 교사들의 차이점, 어린이집과 유치원 교사들의 신분 보장 차이점, 이런 것들이 매우 어렵게 하고 있죠. 그리고 교사로 유치원 선택을 위하여 학부형들이 갖는 고민 중에 하나는 프로그램이 너무 많다는 것이죠. 국가 수준의 누리교육과정, 프로젝트 접근법, 몬테소리 유치원, 사회적 구성주의라고 불리는 레지오 에밀리아, 발도르프 유치원, 생태 유아교육 혹은 숲 유치원, 혹은 종교적 접근을 하는 기독교, 불교 등의 유치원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제대로 된 유아교육을 내 자녀에게 최상으로 시킬 수 있을까 하는 문제이죠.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유아교육을 이야기하려면 가장 본질적인 그리고 매우 핵심적인 키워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 사업가라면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는 돈 버는 것이에요. 이익이에요. 그렇다면 유아교육에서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는 뭘까요? 어, 여기서 사업가들과는 달리 너무나 의견이 분분한 키워드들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유아교육 본질에 관한 키워드를 유아교육은 행복을 위한 선택이다 라고 말하고 싶은 것이죠. 유아교육의 키워드를 돌봄과 양육, 욕구 조절과 욕구 충족, 전인 발달, 적기교육과 기초교육이라고 말할 수도 있으나 이 모든 것들을 아우르고 가장 큰 유아교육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유아교육의 목적은 재미와 의미가 있는 유아교육, 즉 행복한 삶을 위한 유아교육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행복한 삶이란 라이프를 여러분에게 풀어서 얘기하자면 라이프는 서바이벌 라이프 혹은 피지컬 라이프라는 생명, 목숨과 관련된 라이프가 있습니다. 두 번째 라이프는 액티브 라이프 혹은 소셜 라이프 혹은 리빙 라이프라고 말하는 사회적인 삶과 관련된 라이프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고차원의 life는 productive life예요. 목숨은 삶을 위해, 생활을 위해서 있는 것이고 생활은 뭔가 남기기 위한 삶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유아 교육 자체가 기본이고 적기고 그리고 인성교육의 틀이라면 유아교육은 반드시 행복한 생활을 위한 것이라야 되는데, 사실 이 행복이라는 말이 다변화적인 목적이 있긴 하지만 사실 유아의 행복, 진정으로 유아를 위한 행복한 교육을 하면 선생님들도 보람있고 부모님들도 만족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일 먼저 유아가 행복하면 부모와 교사도 행복할 수 있다는 유아교육 공동체의 행복에 관하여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진정으로 유아를 위한다고 하는 것은 어떤 형태의 유아교육이든지 어떤 환경의 유아교육이든지 유아의 행복에 최대한 관심을 쏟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유아의 행복이라는 것은 유아가 재미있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 재미있고 의미 있다는 것은 유아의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고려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어떤 유아 교육이든지 부모님들의 욕심, 선생님들의 지나친 의욕, 어린이들만 최고이고 선생님들과 부모들은 그 어린이들을 수종드는 종으로 생각하는 그런 유아교육은 절대로 제대로 된 유아교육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아들이 종국에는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경향을 삶으로 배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아들을 유한다는 것은 유아의 행복에 최대한 관심을 쏟고 현재와 미래에 동시적인 관심을 가지면서 유아의 인간 존엄성을 인정하는 자세입니다. 사실은 방정환 선생님이나 페스탈로찌나 프로벨 모든 사람들이 유아의 인격을, 인간성을 존, 존엄하게 여기라는 말을 하면서 유아교육에 대한 깨우침을 외쳤던 개혁자들이지만, 아직도 우리나라는, 우리는 유아의 인간성을 존중한다는 삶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에 대하여 잘 실천하고 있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유아의 인격을 존중한다는 것은 그들이 가진 작은 의견을 들어주는 것. 여기서 들어준다는 것은 귀로 들어주는 것이지 그들의 욕구를 충족시 무조건 따라가 준다는 뜻 아니에요. 그리고 유아가 가진 감정을 받아주는 것, 그 감정을 서로 나누고 감정을 교감을 갖는 것, 그리고 유아, 유아가 중요하게 생각하면 어른들도 관심을 같이 가져주는 것, 이런 작은 일에서부터 존엄한 인간의 존엄성, 유아의 인격을 존중하는 태도를 가지면 그것이 유아를 유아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유아를, 유아교육은 유아를 항상 삶의 주인공, 주체로 여기는 것입니다. 결국 칼 로저스가 말한 오너, ownership을 유아에게 돌려줘야 됩니다. 선택, 그리고 놀이의 방식, 친구들과 함께 노는 시간적인 여유, 그리고 결과보다도 과정을 중시하는 일들, 이런 것들을 유아 자신이 선택하고 책임을 지는 주도성을 갖게 하는 유아 교육을 하면 그것이 유아를 유한 것입니다. 그리고 유아를 개성이 다른 사람으로 인정해주고 그들을 인격체로 수용해주는 일인데 이것은 우리가 많이 들었던 얘기죠. 그리고 이제 임마누엘 칸트가 말한 언제 어떤 경우든지 어린이를 목적으로 대하고 수단으로 대하지 않는 그런 태도입니다. 이렇게 유아를 진정으로 유아하는 유아교육을 하면 부모들은 항상 만족할 것이고 교사들은 언제나 보람을 느낄 것입니다. 오늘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유아교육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 진정으로 유아를 유아하는 교육을 하면 유아 교사는 보람을 느끼고 유아 부모는 만족할 것이기 때문에 유아교육 공동체가 행복한 유아교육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러한 결론입니다. 여러분이 갈등이라는 유래를 아실 것입니다. 칡줄기와 등나무 줄기가 칡은 반시계 방향으로, 등나무는 시계 방향으로 감아 올라가 같이 감아 올라가지 않고 반대로 감아 올라가기 때문에 서로 엉키어 풀기 어렵다거나 같이 죽는다는 것이 갈등의 유래입니다. 부모와 교사가 유아교육의 목적을 다르게 가지면 아이가 그 사이에서 말라 죽습니다. 이중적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유아교육을 유아를 위해서 한다고 할 때에는 부모님들은 나와 같은 철학을 가진 교사를 만난다든지, 교사들은 교사의 철학을 따라줄 수 있는 수긍을 하는 유아 부모님을 만나서 어떻든 같은 방향으로 유아의 행복을 위하여 함께 노력하는 유아교육을 하면 유아를 위하는 유아교육이 유아교육 공동체인 부모와 교사와 사회를 행복하게 만드는 유아교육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강의를 통해서 전체를 개혁할 수는 없지만 일단 생각이라도 바꾸기 위해서 이 부모들이 해야 될 생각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부모님들의 입장에서는 눈에 보이는 발달에 관심을 가질 수 있어요. 음. 그럴 때 스마트 차일드, 머리 좋은 어린이, 음. 똑똑한 어린이를 기르고 싶지만 음. 실질적으로 두뇌 발달의 순서상 유아들은 일 층 뇌가 생명의 뇌고 이 층 뇌가 감정을 조절하는 변연계고 삼 층 뇌가 스마트 대뇌 피질이라면 사실 유아기 때는 이 층 뇌, 감정을 조절하는 뇌가 가장 발달하고 민감한 시기이기 때문에 결국은 보이는 것보다는 보이지 않는 감정의 뇌 발달에 신경을 써야만 어린이가 현재와 미래에 행복한 어린이로 자라날 수 있다는 것이 뇌 발달 전문가들과 유아교육자들이 신경 쓰는 내용이라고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 예. 티비에 보면 우리 교사들이 상당히 선생답지 못한 면모를 좀 알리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그런 사람도 있으니까 나오겠죠. 하지만 그것이 아주 소수이고, 어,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사명감을 가지고 일을 할 텐데, 그런 상황에 대해서 우리 유아교육을 전공하신 교수님으로서 할 수 있는 이야기라면 무엇이 있을까요?
사실은 교사들의 인성의 문제라고 우리가 늘 얘기하는 건데요. 유아교육과나 아동복지과에서 보육교사나 유아교사들을 위하여 많은 지식과 시험과 연습을 시켜, 연습을 통해서 기능은 가르치는데 복지 마인드, 인간 존엄 사상, 그리고 자기 인성과 어린이의 인성을 조화시키는 것들에 관하여 너무나 소홀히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생각이 들어요. 칼 바르트가 신학은 교회를 위한 학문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유아교육은 사실은 유아교육 현장을 위한 학문이라 해야 되는데 유아교육이 현장을 위한 교육과는 많이 동떨어져 있는 유아교육 교수들의 책임, 유아교육 정책을 만드는 교육부의 책임, 이런 것들이 결과적으로 그런 악의 열매를 불행하게 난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저희 세대는 유치원을 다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뭐 간혹 가는 학생들이 있었지만 아주 부잣집 자녀들이 가곤 했습니다. 어, 하지만 그 자연 속에 누릴 수 있는 것을 충분히 다 누렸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그것을 어떤 제도적 교육 안에 집어넣다 보니까 그 동떨어진 측면이 학문적으로 발전되고 또 그것에 의해서 기계적인 접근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아이들은 희생되는 측면도 굉장히 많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실질적으로 이런 현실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은 등교를 자주 하게 되고 초등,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저학년이 팬데믹 상황에서 제일 늦게 등교하는 것에 대하여 선진국은 우리나라와 반대했다는 거고, 반대로 했다는 거거든요. 초등 유아들이 먼저 등교하고 나중에 고삼이 됐다는 건데, 결국 우리나라의 모든 교육의 방향은 입시 위주의 방향으로 간다는 것이죠. 즉 대학이 고등학교 교육을 규정하고 고등학교 교육이 초중 유아교육까지를 관장하는 것이에요.
음, 예.
거꾸로 만약에 유치원 교육이 초등학교 교육을 영향을 주고 초등학교 교육이 중고등학교 대학까지 영향을 준다면 두 가지 형태에서 결국은 우리가 선택한 것은 대학 중심의 교육, 직업 중심의 교육이었죠. 그러나 선진국에서는 유치원 교육의 중심이에요. 가장 대표적으로 어, 독일에서는 유아 교사들이 월급이 제일 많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대학 교수들이 <laughs> 제일로 월급이 그래도 차별은 있으나 많다는 것이잖아요. 유아들은 그냥 유아교육은 있으나 마나, 있으면 좋고 없어도 괜찮은 이런 인식이 옛날부터 계속 와 있기 때문에 어, 애들은 나가서 놀아라 뭐 이런 식의 가정 형태라고 똑같은 것이에요.
예.